확률 변수 x가 나왔고요. 또다시 확률 변수 y가 나왔습니다. 요 두 개의 관계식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확률 변수 y의 평균을 한번 구해볼까요? Y가 뭐라고 나왔습니까? Ax 플러스 b라고 나왔죠. 얘는요, 어떤 식으로 나올 수 있냐면 a는 밖으로 나오고요. 평균 플러스 b. 그래서 여러분은 얘가 나오면 이렇게 바꿔서 풀면 됩니다. 분산 한번 구해볼까요? 분산. 분산은 ax 플러스 b에 대한 분산은 a제곱 그리고 분산. 여러분은 얘가 나오면 이렇게 바꿔놓고 풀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표준편차 한번 구해볼까요? 표준편차. 자, y가 ax 플러스 b라고 나왔고요. A의 절대값 그리고 표준편차 쓰면 됩니다. 근데 어, 여러분 요거는 뭐 기억을 혹시 못하더라도 분산 구한 다음에 루트 씌우면 돼요. 그러니까 분산 구하고 루트 씌우면 깔끔하니까 혹시 얘가 기억 안 나도 문제 푸는 데는 지장은 없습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자, 이와이. y의 평균, 어, 다시 ax 플러스 b의 평균, 다시 a 곱하기 평균 플러스 b, 이 값이 칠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분산 한번 구해볼까요? 분산. 근데 평균이 여기 삼이 나와 있으니까 여기다 그냥 삼을 쓰고 바로 식을 하나 만들면 삼 에이 플러스 b는 칠이라는 식이 나오죠? 그냥 보자마자 식을 하나 세우겠습니다. 자, 이제 분산을 가지고 식을 세우면, 자, 분산은 y의 분산은 a제곱 그리고 분산 ax 플러스 bx, 어, 요거를 요런 식으로 쓰겠습니다.
똑같이 순서대로 그대로 쓸게요. y는 ax 플러스 b고 얘에 대한 분산은 a제곱 분산 x, x에 대한 분산이 되겠어요. 요렇게 볼게요. 요 결과가 육십사라고 나왔네요. 육십사. 그리고 x의 분산이 사라고 나와 있어요. x의 분산이 사. 그러면 사 곱하기 a제곱은 육십사. 자, 두 번째 식이 나왔습니다. 자, a제곱은 십육이 되겠고 a는 플러스 마이너스 사인데 영보다 크니까 a는 사. 자, 이제 b는 어떻게 됩니까? 여기다가 사를 넣으면 삼, 사, 십이 넘어가면 마이너스 오. 자, 한번 보세요. 자, 이제 에이비의 곱을 구하는 거니까 에이비의 곱은 그러므로 답은 마이너스 이십이라고 쓰면 됩니다.